맞아, 애들은 좋아하죠.
아들이 얼마나 그리웠겠어.
아빠를 너무 좋아하더라고요, 아들들이. 음. 느껴지더라, 진짜.
맞아, 저렇게 잠깐 보는 게 끝이었잖아요.
음.
저는 아빠 머리가 이제 다시 검은색으로 되돌아오고 계시고
음.
그것까지는 아빠가 스트레스를 안 받고 저는 아빠랑 많이 놀 수가 있어서 좋죠.
아.
지금은 저는 더 좋아요.
똑같아.
한 달에 한 번 올 때 놀아줬어? 피곤한데도?
그냥 한 달에 한 번도 못 온 적 있어요.
그때가 이제 성적이 제일 안 좋을 때일 거야. 아니야?
아니에요? 외국인 선수 뽑으러 갔을 때 못 왔어요.
아, 그때 이탈리아에 피자 먹으러 갔을 때? 아, 피자도 먹었잖아.
아니.
야, 얄밉긴 하다.
아니, 맞잖아. 나 그거밖에 기억이 안 나. 아니, 피자 저 먹어.
피자 이렇게 반으로 접어서 먹을 때, 어.
예.
피자 먹으러 간 건 아니잖아요.
아, 나 우린 그렇게 알고 있거든. 피자 먹으러 이탈리아 맛집으로 가는 줄 알고 있는데.
이게 티비가 문제야. 이래.
뭐가 티비가 문제야?
일하는 게 안 나와.
경기장에 앉아가지고 핫도그 먹으면.
일하면서 핫도그를 먹었잖아. 일하는 걸 우리는 안 내보낸 적이 없어. 다시 한번 본인을 좀 돌이켜보세요.
오늘 너를 보자고 그런 게 이런 게 아니었는데.
와, 링거 애기다.